네, 춘천에서 오신 지지자분들 만나볼까요? 네. 안녕하세요.
군산 시민인데요.
군산 시민이요?
예, 제가 지나다니다가 여기 찍혀가지고 <laughs> 배경이 찍혀가지고 어, 아니 제가 워낙 박정 회장님을 좋아하고 <laughs>
네. 네. 아, 그러세요. <laughs> 네, 네. 아유, 뭐 하실 말씀이 있으셔서 오신 것 같은데. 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예, 너, 너, 너무 좋아하고 오마이뉴스는 뭐 거의 다 보고 있고, 예, 그러면 그래서 항상 진짜 남들이 이렇게 막 화면에 잡힐 때 진짜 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런 영광을 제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.
자, 네. 아, 그러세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네, 아이고. 아유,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자, 네.
항상 바른 보도, 정론 기대하고 또 계속 기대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네.
고맙습니다. 예.
자, 이 민주당 경선 이제 현장에 오셨는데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?
네네네.
지금 진행되는 경선 상황을.
아, 일단은 좀 답, 답답합니다.
네. 아, 답답하세요.
왜냐하면, 예, 아니, 그, 코로나 상황이라서 저렇게 어, 후보들이 연설하고 하는데 가서 같이 듣고, 뭐 박수도 쳐주고, <laughs> 환호성도 지르고, 그래야 또 이 열기가 막, 예, 막 정말 그 맛으로 어쩌서 다니는 건데, 그러지 못하고 여기에 와서 그냥 멀리서 후보들 지나가는 거 보고 <laughs> 이러니까 차라리, 차라리 집에서 유튜브로 <laughs> 연설을 듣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.
아, 못 들어가니까. 네. 그렇죠. 그 맛이 있는데. 맞아요. 네. <laughs> 그렇죠. 답답. 집에서. 네. 아.
예, 예.
네. 아쉬움 맞아요.
<laughs> 예.
어, 저희가 어, 계속 경선 다니고 있으니까요.
네네네.
오마이 티비를 통해서 앞으로 좀 많이 봐주십시오.
예, 그러면, 예.
네.
항상 모든 지역에서 그 경선 중계하는 거 다 오마이티비 보고 있어요.
네, 네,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많이 알려주십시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아유, 군산에서 오신 어르신을 만나서 말씀 들어봤는데 역시 지금 오마이 티비를 응원을 해주셔가지고요. 네, 힘이 납니다. 자, 이낙연 후보.